하게 깨는 퍼포먼스가 될 것입니다. 준비하는 동안 잠깐 외쳐보겠습니다. 두 번씩 외쳐주십시오. 보라색을 제가 보이게 할까요? 네. <laughs> 두 번씩 외쳐주십시오. 아산병원 사과하라! 간호협회 각성하라! 서울시가 책임져라! 네, 퍼포먼스하러 올라오시는 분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퍼포먼스 진행을 맡은 보건의료학생단체 매듭의 예비간호사 소연
지은입니다.
지금까지 폐쇄적이고 권위적인 병원 내에서 얼마나 많은 선생님들이 분노하고 어, 답답함에 눈물을 흘리시면서 속으로 삭히셨습니까? 바뀌지 않고 나몰라라 하는 병원의 갑질에 대항하고자 파격적인 격파 퍼포먼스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저희는 이 뒤에 있는 네 개의 격파 문구를 준비하였고 나와 계신 선생님들이 지금까지 쌓인 답답함을 담아서 강한 주먹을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와 계신 선생님들을 위해 큰 환호와, 환호와 박수로 준-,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첫 번째 피켓은 위험천만 인력 부족입니다. 병원 내 환자와 의료인의 모두의 목숨을 위협하는 턱없이 부족한 의료 인력. 병원은 항상 아무런 대책 없이 간호사를 연료로 소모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위험천만을 외쳐주시면 무대, 무대 위에 선생님들이 인력 부족을 외치며 힘껏 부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위험천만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두 번째 피켓입니다. 두 번째 피켓은 중구난방 신규교육입니다. 한 사람 몫을 해내기에 또 턱없이 짧은 기간, 그리고 또 병원마다 또 프리셉터마다 교육 방법은 또 천차만별이죠. 표준화된 그리고 제도화된 신규 교육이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또한 아까처럼 중구난방 이렇게 외쳐주시면 저희 선생님이 신규 교육을 외치면서 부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교육!
네, 저희 세 번째 피켓은 병원 내 권위주의입니다. 폐쇄적인 병원에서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간호사들, 근무표 테러, 오버타임 등등 끝도 없이 휘두르는 권위 속에서 그 속은 정말 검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병원 내 모든 갑질에 대해 강하게 외치겠습니다. 병원 내를 외쳐주시면 저희가 권위주의를 외치며 격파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앞선 모든 것들을 포함한 마지막 최종 보스 병원 적폐를 마지막으로 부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선 것들을 다 합쳐서 부시는 만큼 더욱더 큰 힘찬 함성과 박수로 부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어, 용기 내서 올라와 주신 선생님들 향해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집회는 이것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아까 얘기 나왔던 대로 삼월쯤에는 아마도 고 박선욱 간호사의 산재 신청에 대해서 결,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 발언 나왔던 대로 서울시가 제대로 된 진상조사위 꾸리고 우리들의 요구를 들어줄 것인지 자세히 지켜봐야 될 것입니다. 그런 과정에 여러분들 계속 함께해 주시길 바라며 오늘 집회는 같이 구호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씩 외쳐주십시오. 아산병원 책임져라! 서울시가 책임져라! 네, 오늘 수요일 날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